자, 이제 홀 효과 실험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U자 아이언 코일에 여기 이제 육백 turns 코일을 이렇게 위치시키고요. 그리고 폴 조각을 이 위에 조심스럽게 올립니다. 어, 그 다음 일단 P형 먼저 측정할 거니까 P형 게르마늄을 이게 유닛에 이렇게 장착을 하고요. 이제 지지대에 연결을 해서 조심스럽게 이 위에 위치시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선을 이제 연결하면 되는데, 이게 밑에 한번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홀 probe 센서를 장착을 시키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장착을 시키고 여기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선도 이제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이게 전원 공급 장치를 전원 공급 장치에다가 이렇게 빨강색 선 이쪽에 끼우고 여기에 똑같이 여기에 맞게 연결을 하면 되고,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전원을 연결해 줄 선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원 공급 장치에 전원을 연결하고, 이거를 이제 원래는 이제 노트북에 이거를 이제 연결을 해서 이렇게 노트북에 이제 연결을 하고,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원래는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프로그램은 여기에 프로그램을 클릭하고 시작화면에서 이렇게 quick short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선택한 값을 이제 선택을 해서 실험을 진행을 하는 건데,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홀 probe 센서 요게 고장이 나서 컴퓨터에서 요 값을 홀, 홀 그 전압 값을 표시를 못해요. 그래서 이거를 그 홀 전압 값은 이 멀티미터로 표시를 해서 측정을 하고 나머지 다른 값만 요걸로 측정하는 방식을 사용해서 지금 실험을 진행합니다. 어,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제 멀티미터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측정해야 될 값을 여기서 저희가 첫 번째로 했던 실험이 그 홀전압과 제어전류 자기장을 이제 선택을 하면 되는데, 자기장을 선택을 해서 여기서 여기서 이 값, 이 값만 좀 제대로 측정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이제 변화를 시켜가면서 이제 멀티미터로 측정을 하면 됩니다. 어, 첫 번째 실험은 그 전류를, 전류를 이렇게 변화시켜 가면서 이 값에 대한 그 홀전압 값의 변화를 요걸로 측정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실험은 자기장을 이렇게 그 일정한 값을 고정을 시켜 놓고 자기장을 좀만 더 자기장만 이렇게 일정하게 고정시켜 놓고 이게 절 빠졌는데 전류의 값을 변화시켜 가면서 측정을 하면 됩니다. 전류가 이렇게 변함에 따라서 이걸 일정하게 하나만 하나 보면서 여기서 이렇게 멀티미터 값, 멀티미터로 이렇게 측정을 하고 직접 그래프를 만들어야 합니다. 어, 일단 이렇게 해서.